고현정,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강렬한 연기와 건강회복의 여정. 배우 고현정이 최근 또다시 병원을 찾은 모습을 공개하며 팬들의 큰 관심을 모았다. 긴 시간 동안 팬들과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그녀는 그동안 건강 문제로 여러 차례 고비를 겪었지만 언제나 강인한 모습으로 이를 극복해왔다. 그러나 이번 공개된 사진 속 고현정은 마스크를 착용하고 긴장된 표정으로 병원에 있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팬들에게 또 다른 걱정을 안겨주었다. 그녀의 건강 상태가 여전히 큰 관심을 끄는 가운데 팬들은 고현정이 겪고 있는 어려운 시간에 대한 깊은 응원과 걱정을 동시에 표현하고 있다. 고현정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육일 에스엔에스를 통해 퇴원 소식을 전하며 팬들에게 자신이 건강을 회복하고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다. 이 소식은 그동안 고현정의 건강에 대해 우려하던 팬들에게 큰 위안이 되었고 그녀의 회복을 향한 응원은 더욱 뜨겁게 일고 있다. 고현정은 최근 다시 한번 팬들의 큰 관심을 받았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이일 그녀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건강검진을 받고 있다는 짧은 글과 함께 병원에서 찍은 사진을 공개했다. 사진 속 고현정은 마스크를 착용한 채 병원에서 진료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었다. 다소 긴장된 눈빛을 한 그녀의 표정은 팬들에게 큰 걱정을 안겼다. 고현정이 지난 몇 년간 겪었던 건강 문제로 인해 이번 공개는 팬들에게 또 다른 불안감을 불러일으켰고 동시에 그녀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는 응원의 메시지가 쏟아졌다. 고현정은 지난 몇 년 동안 건강 문제로 여러 차례 병원을 방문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 지니티브이 오리지널 드라마 남미브이 제작 발표회에 불참하면서 건강 이상이 이슈로 떠오른 바 있다. 고현정은 크랭크업을 이틀 앞두고 급작스럽게 건강 상태가 악화되었고 결국 응급실을 찾게 되었다. 그 당시 그녀의 소속사인 엔에스엠은 고현정이 건강상의 이유로 발표회에 참석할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다. 이러한 상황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그녀의 건강에 대한 걱정이 더욱 커졌다. 이후 고현정은 수술을 받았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육일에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퇴원 소식을 전하며 조금씩 건강을 회복하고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달했다. 하지만 이번에 공개된 에스엔에스 사진은 단순한 건강검진을 받는 일상이었을지라도 여전히 고현정이 건강에 각별히 신경을 쓰고 있다는 점을 팬들에게 다시 한번 확실히 알렸다. 팬들은 고현정의 건강회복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며 그녀의 상태에 대한 걱정을 표현했다. 특히 고현정의 오랜 팬들은 그녀가 겪고 있는 어려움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으며 고현정이 다시 무대에 돌아올 날을 기다리고 있다. 고현정은 그동안 팬들에게 보여준 것처럼 언제나 최선을 다해 연기 활동을 해왔다. 그녀는 그동안 여러 차례 큰 건강 문제를 겪으면서도 연기 활동을 계속 이어갔다.
그녀의 연기는 언제나 깊이 있고 강렬했으며 그동안의 작품들에서 보여준 변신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 중에서도 고현정이 드라마 사맛비를 통해 다시 돌아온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주었다. 사맛비는 연쇄살인범으로 수감되었던 여성이 중심이 되어 그녀를 모방한 듯한 연쇄살인이 벌어지는 미스터리 스릴러 작품이다. 고현정은 이번 작품에서 중심인물로 등장하며 오랜만에 강렬한 연기 변신을 예고하고 있다. 팬들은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과 연기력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며 드라마 방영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고현정의 연기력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잘 알려져 있다. 그녀는 천구백구십일 년 엠비씨 드라마 여명의 눈동자를 통해 본격적으로 연기 경력을 시작했다. 이후 그녀는 엄마의 바다, 모래시계 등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펼쳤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여배우로 자리잡았다. 고현정은 연기자로서의 깊이를 더해가며 여러 작품에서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다. 특히 모래시계에서의 역할은 그녀의 대표작으로 꼽히며 그 시절 고현정은 단순히 미모뿐만 아니라 뛰어난 연기력으로 대중을 사로잡았다. 하지만 고현정의 연기 여정은 그리 순탄하지만은 않았다. 그녀는 한때 연예계를 떠나기도 했고 개인적인 위기도 겪었다. 천구백구십오 년 그녀는 신세계 그룹의 장남인 정용진과 결혼하면서 연예계 은퇴를 선언했으며 이후 몇 년간 일본에서 생활했다. 그러나 이천삼 년 그녀는 이혼 소식을 전하며 다시 연예계로 복귀했다. 이혼 당시 다양한 루머가 떠돌았지만 고현정은 이에 굴하지 않고 다시 연기 활동을 시작했다. 그녀의 복귀는 많은 팬들에게 큰 반가움을 안겨주었고 그녀는 다시 한번 연기자로서 최고의 자리에 올라섰다. 고현정은 연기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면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최근 드라마 촬영 현장에서는 스태프들에게 편의점 골든을 선물하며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이야기가 전해졌다. 고현정은 종종 자신의 진심을 담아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이런 배려는 그녀의 진정성 있는 성격을 엿볼 수 있게 해준다. 그녀는 표면적인 이미지와는 달리 내면에서는 매우 따뜻하고 진지한 사람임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지만 고현정이라는 이름 뒤에는 언제나 논란이 따라붙는다. 그녀는 때때로 사회적 규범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거나 직설적인 표현으로 오해를 사는 경우가 많았다. 예를 들어 그녀는 방송에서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했지만 그 진심이 오히려 강성 이미지로 굳어지기도 했다. 그러나 고현정은 그런 자신의 모습을 유쾌하게 받아들이며 예능 프로그램에서 자신에 대한 오해를 해명하는 모습도 보여주었다. 이러한 태도는 그녀가 얼마나 자기 자신을 솔직하게 표현하는지를 보여준다. 고현정은 언제나 사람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녀의 진심 어린 노력과 꾸준한 성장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녀의 복귀작인 사맛비는 다시 한번 그녀의 연기 인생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팬들은 그녀의 회복된 건강과 새로운 도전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그녀의 복귀를 기다리고 있으며 고현정이 또 한 번 연기력의 새로운 경지를 선보이기를 바라고 있다. 고현정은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부터 드라마와 영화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로 자리 잡았다. 케이비에스 드라마 대추나무 사랑 걸렸네에서 주인공 집안의 딸 말숙 역으로 연기를 시작한 그녀는 미스코리아 출신이라는 화려한 이력에도 불구하고 첫 작품에서 촌스럽고 꾸미지 않은 이미지를 가진 캐릭터를 선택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외모로 주목받는 미인 출신 연예인이라는 틀에서 벗어나 진정한 연기자로 성장하려는 의지의 표현이었다. 그 후 고현정은 여명의 눈동자와 두려움 없는 사랑을 비롯한 다양한 드라마에서 주연을 맡으며 연기력을 인정받았다. 특히 천구백구십삼 년 방영된 엄마의 바다에서는 최고 시청률 오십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국민 여배우로 자리 잡았다. 이후 천구백구십사 년 김수현 작가의 드라마 작별을 통해 연기 내공을 더욱 쌓았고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전설적인 드라마 모래시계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며 최고 시청률 육십사 점 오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웠다. 이 드라마는 지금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회자되는 명작으로 남아있으며 고현정은 그 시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여배우로 자리매김했다. 고현정은 천구백구십삼 년 연기자로서 최고의 인기를 누리던 중 세 살 연상의 연인과 사랑을 시작했다. 그 상대는 신세계그룹 이명희 회장의 장남 정용진으로 당시 재벌 삼 세와의 만남은 큰 화제를 모았다. 두 사람은 이 년간의 연애 끝에 결혼을 발표했으며 동시에 고현정은 연예계 은퇴를 선언했다. 그녀의 은퇴와 결혼 소식은 그해 연예계 뉴스의 시작과 끝으로 불릴 정도로 큰 충격을 주었다. 결혼 후 고현정은 일본 도쿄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했고 약 삼 년간 비교적 조용한 삶을 이어갔다. 두 사람 사이에서는 아이도 태어났지만 이천삼 년 십일월 십구일 이혼 소식이 전해지면서 상황은 급변했다. 이혼과 함께 각종 루머가 퍼졌고 그중 일부는 고현정이 인사동 스타벅스 지점을 위자료로 받았다는 이야기도 있었다. 하지만 사실 스타벅스 코리아는 신세계와 미국 스타벅스 본사가 공동으로 투자한 합작법인이었기 때문에 고현정에게 개인 소유의 지점을 내줄 수 있는 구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했다. 고현정은 이혼 후 연예계로 복귀하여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이했다. 이천이십일 년 드라마 촬영 현장에서 통큰 배려로 스태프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고현정은 백오십 명의 스태프들에게 편의점 골든을 선물하며 가격에 관계없이 원하는 물건을 마음껏 고를 수 있도록 했다. 이처럼 고현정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따뜻하고 배려심 있는 성격을 지닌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그러나 고현정이라는 이름 앞에는 항상 논란도 따랐다. 그녀는 사회적 규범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거나 본인의 표현 방식이 오해를 사는 경우가 많았다. 과거 방송에서는 미래가 불안하다 는 발언이나 미쳤나 봐 라는 말을 하며 강성 이미지를 얻기도 했지만 그녀는 실상 돈이나 조건보다 사람과 작품에 대한 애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배우로 평가받고 있다. 고현정은 이천이십사 년 현재 여전히 묵묵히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복귀작 사맛귀를 통해 그녀의 강렬한 연기와 새로운 모습에 대한 기대감을 쏟아내고 있으며 건강회복 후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고현정의 모습을 기다리고 있다. 팬들과 대중은 고현정이 보여줄 또 다른 연기 세계와 회복된 모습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으며 그녀의 향후 행보를 주목하고 있다. 고현정은 그동안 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언제나 강한 모습으로 이를 극복해왔습니다. 그녀의 건강회복과 새로운 도전을 향한 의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녀의 복귀작인 사맛귀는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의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고현정의 연기와 인생 여정을 지켜본 이들은 그녀가 보여줄 또 다른 강렬한 변신을 기다리고 있으며 그녀의 건강이 완전히 회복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고현정의 최근 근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녀의 건강 회복과 새로운 도전에 대한 기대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기다립니다.